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예수님의 어린이 샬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따라해 보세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을 다해 목소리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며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온전한 마음과 정성을 가득 담아 예배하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아주 오래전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꼭꼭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세요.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반짝반짝 별들이 빛나는 밤이에요. 밤하늘의 별을 연구하는 동방박사들은 큰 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 별은 왕이 태어난 것을 알려주는 별이에요.
어서 왕을 만나러 갑시다.
동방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귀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먼 길을 떠났어요. 드디어 동방박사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있나요?
우리는 왕의 별을 보고 왔어요. 동방박사들의 이야기를 들은 예루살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네? 왕이 태어났다고요?
새로운 왕이 태어났대요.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가 온 예루살렘에 퍼졌어요. 헤롯 왕에게도 이 소식이 전해졌어요. 헤롯 왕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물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내가 왕인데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그 왕이 어디서 태어났다고 하더냐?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대답했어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길 베들레헴이라고 합니다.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을 궁전으로 불렀어요. 그리고 별에 대해 자세히 물었어요. 너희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찾느냐? 베들레헴으로 가보아라. 그곳에서 아기를 만나게 되면 나에게도 전해주어라. 나도 가서 경배할 것이다. 동방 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왕의 말을 듣고 궁전을 나온 박사들은 놀라운 것을 보았어요. 바로 동방에서 보았던 왕의 별이었어요.
별이 다시 나타났어요.
어서 별을 따라가요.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와, 저곳에서 별이 멈추었어요.
저기에 왕으로 오신 아기가 있나 봐요.
동방 박사들은 별이 멈춘 곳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아기 예수님, 마리아, 요셉이 있었어요. 아기 예수님은 새근새근 잠을 자고 있었어요.
저 아기가 왕으로 오신 분인가 봐요.
아기 예수님을 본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예수님에게 선물을 드렸어요. 엎드려 경배했어요.
왕으로 오신 분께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요.
오늘은 성탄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동방 박사들이 기뻐하며 경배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귀한 선물을 드린 것처럼 우리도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기쁘게 예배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음에 꼭꼭 담고 목소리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Merry Merry Christmas, 아기 예수 오신 기쁜 오늘 다 함께 찬양 드리자. Merry Merry Christmas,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다 함께 찬양 드리자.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Merry Merry Christmas, 아기 예수 오신 기쁜 오늘 다 함께 찬양 드리자. Merry Merry Christmas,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다 함께 찬양 드리자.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사랑과 감사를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라서 고백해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